회사를 위해 수없이 달려온 지난날의 나. 그런데 아직도 조직 문화에 대해 고민이 많다. 아이씨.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 방법, 방법. 아, 조직 문화가 잘 되어 있는 대기업 직원들을 만나보는 거야. 그럼 어디 임직원들을 만나볼까? 조직 문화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나누기 위해서 왔는데 한 분 한 분씩 등장해서 보여주실 거라고 합니다. 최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채삐끼입니다. 빠빠빠빠. 어! 아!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안전, 안전을 지켜야 합니다.
And baby, here I am, that's a roll.
안 하기로 했잖아.
아, 벌써!
오늘 이 이야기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저희도 기대가 됩니다. 아, 저는 다만 이제 수위를 어디까지 조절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부담감이 많은데, 아, 어, 아, 알겠습니다.
아니, 초장이니까.
네.
그래서 오늘 먼저 어떤 주제로 좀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지 그 주제 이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이, 왜 그냥 들어와요? 지금 여기 들어올 때 그냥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 다 하네. 시키면 왜 다 하는 거예요, 여기는? 그럼 바로 주제 가서 한번 덤벼볼까요, 저희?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오늘 첫 번째 밸런스 게임 주제는 일 잘하는데 성격이 나쁜 후배 대 일 못하는데 성격이 좋은 후배입니다. 생각 안 하시고 바로 쓰세요?
아,
어,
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이거는
뚜렷하, 뚜렷하죠.
아, 그래요? 자, 하나, 둘, 셋! 어, 이 대 이로 된 거네요.
아, 그러네요, 네.
사회생활에서 팀 분위기만큼 중요한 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팀워크를 위해서
네.
그 어쨌든 업무는 처음부터 잘하지 않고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뽑을 때도 조직에 잘 적응하고 잘 배울 수 있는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회사라는 곳 자체가 결국에는 이제 일을 하러 모이는 곳이고 이익을 만들어내는 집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성격이 좀 나쁠지라도 자신의 몫을 제대로 해내는.
이 직장은 프로들이 있- 있는 곳인데 거기서 일을 못한다? 그러면 이 회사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것 같은 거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너무 예의 없이 하는 사람과는 저는 일을 못할 것 같습니다. 사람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가장 심하지 않나요?
어, 선배님 저 틀렸는데 제가 여기서 삐끼삐끼 한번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아, 저 한번 봐주세요 이러진 않을 거잖아요.
이 후배가 백 퍼센트를 완수하지 못해도 제가 같이 하면서 잘 알려주고 끌어주는 것만으로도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선배한테 욕하고 이러면 너무 상처받지 않으세요?
근데 저한테 막 욕을 하는데 내가 못한 걸 얘가 알려줘. 만약에 이게 생명을 다루는 일이라면 저한테 욕을 해도 뭐 상관없어요. 어떻게 보면 안전도 생명을 다루는 일이잖아요. 죄송해요, 저 이거 안전끈 까먹었어요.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어 그래도 내가 다시 한번 가르치면서
여기서 좀 넘어가시면 안 돼요, 선배님.
이 친구가 일을 뭔가 하면, 프로젝트를 하면은 항상 뒷수습을 본인들이 해줘야 돼요.
뭐. <laughs> 아,
땅 안 꺼졌나?
저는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아, 엉덩이 막 들썩들썩거리네.
저희 하루 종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주제 버려.
어, 이거. 이거 이것만 해, 오늘.
<laughs>
야근 계속하고 진짜 집에 못 가고 그 욕은 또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다 같이 먹게 되고.
음.
삼성의 제일 가치는 인재제일.
오.
네, 인재제일인데 성격이 좋다의 제일이 아닌 인재제일. 천재 한 명이 천 명을 먹여 살린다.
그 한 명은 내가 아니다.
오.
아, 내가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내가 아니지만
그러면은 같이 일을 하는데 대화가 없어. 진짜 일만 해.
어. 어.
그럼 저는 챗지피티한테 말 걸게요.
아, 그럼 반대로 좀 이프로님한테 이제 같이 이제 개그 콘텐츠를 짜야 되는데 이제 후배예요, 제가.
네네네. 네네네. 어. 너무 잘 짜.
선생님 뭐, 하, 뭐 하셨어요? 주말 내내 노셨어요?
그 친구 때문에 돈을 잘 버나요?
어, 잘 벌긴 해.
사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죠. 우리는 프로잖아요.
여기다 하나만 더 붙여볼게요. 일을 잘하는데 돈을 벌게 해주는 성격이 나쁜 후배랑 일은 못하지만 돈을 못 벌게 해주는 성격 좋은 후배.
아, 못 벌게 해주는. 자, 지금 잘 생각해야 돼요. 지금 조프로 지금 애 낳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삼십만 원이면 그거.
자, 이제는 에이아이의 의견까지 좀 중요한 세상이 됐습니다.
궁금하다.
어, 떨리는데 지금 이거?
거봐.
성격, 어, 하, 어.
하지만, 하지만이 중요한 거예요. 항상 말은 끝까지 봐야죠.
우리한테 질문을 하는데?
돈을 벌게 해주는
어, 지금 그래서 그걸 넣으려고 했는데
그래.
아, 이, 이 명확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돈을 벌어야 하는 사람.
회사를, 회사에 돈을 벌어야 돼. 자, 자, 여기 저희가 뭐 정답이 있다, 뭐 누가 이긴다, 진다가 아니라 그냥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명의 의견 잘 들어봤습니다. 과연 상황극에서는 어떨지, 일은 잘하지만 성격이 나쁜 후배, 일은 못하지만 성격이 좋은 후배, 이 상황에서도 과연 이거를 택할 수 있는지 그 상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상 피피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너무 잘하셨어요.
아니 뭐 맨날 잘하는 거 뭐 이렇게 칭찬해 주셔봤자 뭐 별로 그렇게 기분 좋지 않습니다.
준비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저희
어, 얼마 안 했는데. 아, 우리 저 선배, 아, 성함 조, 조주봉?
조주봉.
조주봉 선배님?
종, 종운 그래도 일 년 같이 일했는데 이름 좀
조종훈? 아, 죄송해요. 제가 저 에, 에, 반려견 이름은 잘 외우는데 제 사람 이름을 잘 못 외워서 죄송합니다.
어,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 되게 피곤해 보이세요.
피곤한 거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일을 잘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선배님은 피곤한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일을 잘하는 거에 대해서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저보다 위에 계시지만 저보다 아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저를 칭찬해 주신다? 별로 그렇게 달갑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하하하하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거 없어요. 그냥 일을 잘한 거라니까요.
잘하셨어요. 네.
저만큼 못하더라도 그냥 발끝까지 정도, 아니야, 발, 발가락 때 정도만 좀 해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팀장님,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이러다 저한테 따라잡히면 어쩌시려고. 잘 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네네네.
어.
네, 선배님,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 이렇게 발표 마치겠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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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물산 화이팅!
관리, 관리 안 하냐? <laughs> 관리 안 해?
야!
초안 보내드린 거하고 많이 달라졌는.
아, 근데 초안 보내주신 거 너무 잘 받아가지고 너무 저 감명 깊게 있어서 제 머릿속에 다 저장을 했고, 근데 이제 조금 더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그 위에다가 바로 덮어쓰기, 예, 컨트롤 V, 컨트롤 V 뭐지? 컨트롤 V 뭐였죠? 팀장님? 아, 아 맞다! 컨트롤 씨브이! 컨트롤 씨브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와! 회식!
아, 회식은
회식! 회식!
그래, 우리 일단 회식을 가지, 그러면.
네, 그러면 제가 제 차로 모시고 싶은데 제가 면허증이 없어가지고 팀장님이 좀 운전해 주시면, 에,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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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내가 운전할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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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
가방 들고 제가 먼저 회식 장소 가 있을게요. 그래, 그래. 네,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네.
혹시 이 취한 것 같은데요?
관리 안 하니? 이제? <laughs> 관리 좀 해.
한 달 동안 매일 야근하기 대 한 달 동안 매일 회식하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저는 사실 먹는 거에 그렇게 큰 취미가 없습니다.
아.
회식 자리에 가게 되면 사적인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무용담을 들을 일이 이제 더 많아지는 거죠. <laughs> 야근하면 돈도 벌고 일도 하고 보람도 느끼고.
저는 그 얻는 게 야근하면 얻으면 이제 수당이라도 얻는데 회식을 매일 하면 살만 찌고 이게 매일매일 음주 배불리 먹은 상태가 계속되면 이제
음주 강요 안 하잖아요. 저번 회식 때 콜라만 먹었어요.
술 먹고 고기 먹는 것만 회식 아니지 않아요, 요즘은?
아, 그렇죠, 그렇죠. 다양한 회식이에요.
문화 회식하죠.
문화회식, 문화회식이죠.
문화회식도 하죠.
지금 술 먹고 고기 먹는 회식만 있는 게 아니라 헬스 회식.
예를 들면 헬스 회식을 한다. 내가 더 운동 잘하는데 갑자기 어 거기 가슴 펌핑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벤치 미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영화, 영화도 막 나는
영화 볼 줄 모르는 셰프로.
어, 집에 지금 이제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갓난애가 막 기,
<laughs>
아기가 있어.
애 얼굴도 못 봐.
무슨 일인데 맨날 회식만 하고 돌아와가지고 가족은 다 이렇게 개차반 만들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럴 거면 이혼하자 그러고 막 이런.
상황까지 벌어질 수 있다. 그랬을 때도 이게 계속 회식을 할 건가.
야근은 맞네, 야근은.
아, 근데 그래도 통장에다가 돈이라도 찍어주면서 나는 딴짓거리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가
월급으로 지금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 돈을 이렇게 총하고
너 써! 이렇게 딱 주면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돈을 벌고 이렇게 액수로 보상을 해주는구나. 근데 회식은 집 들어와갖고 액수가 아니고 집에 와가지고.
과연 에이아이는 어떤 것을 더 힘을 실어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laughs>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얘기했던 이유들이 얘도 똑같이 약간 얘기를 한 걸 보면
이 친구에게 누군가가 이런 질문을, 어, 지금 다들 회식을 여기는 다 술자리야.
많이 물어봤다는. 그럼 한번 물어보죠. 회식이 술자리가 아니면 어떤 걸 선택할래?
회식이 술자리가 아니라 영화를 보고 볼륨을 추구한다면 어떨 것 같다?
아, 그래도 그래도 한 달 내내 매일이면
맞지, 맞지. 오늘 에이아이와 함께 야근하면서 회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로만 일하는 게 능률이 올라,
아니, 마우스, 아니 그 단축키 안 쓰고 마우스 이렇게 조금만 하면 다 클릭도 하면 되는데 계속 이렇게 하니까 일이 오래 걸리지.
키보드로 하는 게 능률이 올라간대.
야, 우리 오늘 일 차에 저 자리에서 삼성물산 크게 외쳤잖아, 내가. 자, 삼성! 물산! 다음 코끼리 누가 할 거야?
한국의 팀장님이 하는 걸로 하시죠. 팀장님이 하는 걸로 하시죠. 와.
코끼리!
이 차까지만 하는 거예요. 이 차까지만.
야, 나만 이 차 할 수 없지. 자, 삼 차 하자!
삼성!
자, 우리 자, 막내!
삼성! 막내!
자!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밸런스 게임 주제를 한 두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떤 상사와 일하고 싶은지입니다. 무한 간섭을 하는 상사 대 아예 방임을 하는 상사. 무한 간섭 상사는 일만 시켰다 하면 보고서의 줄간격, 단어 하나하나, 디자인이 이랬네 저랬네 모든 것을 다 간섭하는 상사. 그다음에 방임하는 상사는 일 시켜놓고 지시, 도움, 방향도 알려주지 않고 질문하면 아, 알아서 해봐 하다가 가져가면 다시 한번 해봐. 자, 하나, 둘, 셋. 어, 삼 대 일이군요.
어, 삼 대 일이다.
무한 간섭을 하는 상사가 더 나아요?
방향과
아니야, 방금 방향이라고 하면 안 됐어.
알려주는 게 그래도 효율적이지 않나. 이렇게 <laughs> 갑자기 무서워. <laughs> 또 무슨 간섭이 있을까.
그러니까 이러고 있어 계속. 아, 근데 이거는 이게 줄 간격이지. 다시.
근데 그것만 고치면 되잖아요.
근데 글씨 크기 왜 이래?
근데 그걸 좀 한 번에 얘기해 주시면 좋겠다.
근데 그게 아니야. 무한 간섭 상사, 무한 간섭 상사.
뭐를 바꿔야 나아지는 건지를 모르니까 계속 제가 제자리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
어. 그 사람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만약 이게 정답이 아닐 경우는 <laughs> 상사님이 책임지실 거니까 그러니까 책임이라는 거가 있기 때문에 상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잘못되게 해도 책임을 전가해서 잘라버리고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겠다.
잘, 잘, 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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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세 분의 방금 의견을 듣고 좀 가슴 아픈 게 우리가 과연 민주주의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무한간섭을 받는다는 건 어떻게 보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색깔이 없어지고 그 사람의 색깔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세 분 다 각자 자기가 잘하는 분들이지. 아까 뭐라 그랬어 우리 그 전에 일을 잘하는 걸 보여줄 수가 없어요.
이게 근데 안타까운 게 결과적으로 물론 ownership을 가지고 어, ownership을 가지고 나의 회사다라는 마음으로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어쨌든 일단은 어쨌든 회사라는 집단 자체가 위에서 오는 그 방향성에 맞춰서 지금 쫓- 쫓아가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저희가 다 삼성이지 않습니까?
자기가.
또 푸른 피, 다 푸른 피가 흐르고 다 같은 피가 흐르는 거거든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그 피에 맞춰가지고 하다 보니 무한간섭이 그나마 낫지 않나. 아, 그러면 거꾸로 창호님께서는 왜 방임하는 상사가 더 낫다고.
전 제가 자신이 있어서입니다. 저 사람이 간섭하는 건 저 사람 거지 내 게 아니기 때문에 제 걸 마음껏 보여주고, 근데 이 사람한테 까였다? 그럼 저도 깝니다. <laughs> 같이 일하고 계신 상사분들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좋은 간섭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눈동자가 많이 떨리네요, 지금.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점심시간입니다. 무한 간섭하는 상사랑 밥을 먹으러 갔어요.
네.
내 포크 수저부터 뭐 위치부터 무슨 물이네 무슨 냅킨이네 이거부터 해서 다 해.
이게 나요? 아니면 알아서 먹어.
체할 것 같은데?
아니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이에요.
이십사, 이거 아까 이십사 시간이 들어와 있었어요? 어, 이십사 시간 처음
아니 아까
약간 다급해지신 느낌인데
보는 것 같은데? 어, 이거 갑자기
아니
설정이 조금 <laughs>
바꾸시는 것 같은데, 상황 자체를.
자자자자자자
화장실까지 가야 돼. 너 화장실 가서 너 오줌은 오 분 동안 싸야 되고, 너 시간 될 거고, 너 사러 들어갔을 때 이런 것까지 가버리면, 이거는.
너 시간 지났어?
편하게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 어떤 거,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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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륨 조금만 더 줄여줄.
아, 아, 이렇게까지 간섭한다고요?
성격이 안 좋은 상사.
그죠?
<laughs>
성격이 좋아 보이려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아 근데 채프로님 근데 볼륨 조금만 줄여가지고 한번 해주실까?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방임 간섭 이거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입사 처음 했을 때 좀 편집 잘 해주시면
아니 여기 무슨 간섭을 받고 있는 거야 대체.
그때 이제 신입사원 때 뭔가 보고서를 써보라고 했었는데 자를 이제 예를 들어 줄간격 우리 회사의 어떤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이걸 하는 시간에 차라리
자를 가져왔어요?
다른 생산적인 일을 하는 게 낫지 않냐.
더 중요 근본적인 거를 해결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너무 형식적인 걸 치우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그 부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기업이란 거는 큰 배와 같아서 방향키를 뭐 확확 틀면 쓰러질 수 있으니까 조금 답답하더라도 맞춰가되 변화가 필요하거나 뭐 방향을 틀어야 되면 서서히 틀어야 된다. 너가 지금 이 큰 기업에 왔다는 거는 그 큰 배에 합류한 거고 여기서 너 혼자 무모하게 방향키를 확확 틀려고 하면 안 된다.
되게 중요한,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 말이
이게 어디까지나 우리가 지금 밸런스 게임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회사를 운영하는 거에서는 절대 이게 뭐가 맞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과연 에이아이의 의견은 어떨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 에이아이도 힘들대잖아.
어머, 어머, 어머.
둘 다 극단적이라 쉽지 않지만 굳이 고르자면 방임하는 상사가 낫다고 봐. 어? 근데 왜 반말로 해줬지? 제가 지금 챗지피티랑 의견이
어, 같이 가고
인간 에이아이?
비슷하네요.
있네.
너 이창호지? <laughs>
무한간섭 상사와 그다음에 방임하는 상사, 상황극으로 한번 이 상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가보자고. 아, 팀장님, 보고 드리겠습니다.
야, 너 안 배웠어? 노크도 안 하고 들어와. 다시 가.
아,
다시 들어와.
죄송합니다. 똑똑.
어, 들어와. 들어와봐.
팀장님, 보고 드리겠습니다.
야, 보고할 때 최소한 먼저 될 때는 이렇게 딱 이렇게 줘야지. 상사 볼 때 이렇게 줘야지. 어디서 이렇게 먼저 주냐. 야, 내가 몇 번이나 얘기하냐. 제목을 할 때는 글자 크기 이십으로 하라고 했잖아. 그리고 그, 그 밑에는 네모, 어? 네모하고 그 다음에는 스페이스 바하고 점 찍고.
언제까지 내가 너한테 맨날 이렇게 간섭해야 돼? 이러니까 내가 맨날 간섭을 하지.
제가 빨리 수정해 오겠습니다.
어? 이거 다시 하고 십 분 후에 내가 다시 검사할 테니까 다시 갖고 알았어?
수정하겠습니다. 네. 네, 알, 알겠습니다.
어, 가봐. 야, 그리고 조종훈 오라고 그래, 조종훈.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 야, 너는 씨, 머리가, 너 직장인이 머리 그게 뭐냐, 너 머리가 진짜. 어? 머리를 왜 이렇게 오 대 오로 갈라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원하시는 방향으로.
그리고 야, 이게 뭐니? 지- 그래, 항상 좀 안에다 넣어서 입으라니까. 야, 너 부른 적 없는데 너 왜 왔어?
네! 아, 오늘 회식하는데 왜 안 와요? 팀장님 빨리 와요! 나 기다린단 말이에요!
야, 야, 잠깐만.
아, 나도 간섭해줘요. 왜 나는 왜 방임해요? 빨리 와요.
아, 방임이 아니고 이게 간섭이야.
아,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야, 저.
팀장님 보고, 보고서 가져왔습니다. 팀장님?
너가 더 잘 알아.
아니, 여기, 네.
두 프로, 두 프로. 믿어, 믿어.
아, 저를 제가 뒤로 돌아.
야, 두 프로. 뒤로 돌아.
네.
앞으로 가. 아, 잘 부탁해.
앞으로 가.
아, 왜 똑똑하고 들어? 그냥 들어와, 그냥 들어와. 네 집이라 생각해. 여기 앉아서 얘기해. 여기 앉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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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여기 앉아서 얘기해. 아유, 안 봐도 지금 잘.
오늘은 의사결정 한번 해주셔야 돼요.
아, 자, 봤다. 아유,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선생님, 왜 이거 다 끝났는데 이거 한번 결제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장님, 무슨 소리 하세요? 언제까지 맨날 만년 팀장 하실 거예요?
저희 근데 진짜 되게 수다 떠는 <laughs> 느낌.
이렇게 촬영해도 되는 거예요? 시나리오가 거의 뭐 무의미한 것 같은데 그냥.
자, 원래 저희가 주제가 있어서 그 주제에 맞게 딱딱딱 갔어야 되는데 더 좋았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 좀 어땠는지 한 분 한 분씩.
너무 극단으로 치닫는 밸런스 게임이었는데 역시 적당한 게 뭔가 마음에 좋다.
아, 저도 오늘 이렇게 이창호 프로님과 그리고 두 선배님들과 이렇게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희 회사가 굉장히 좀 열려있는 회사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밸런스 게임을 할 때마다 이런 극한의 상황을 상상할 때 그 상상조차 잘 안 되더라고요. 그만큼 좀 좋은 환경에서 일하고 있진 않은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어쨌든 조직 문화가 많이 발전한 거 아닌가 싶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음. 오. 오늘 또 이제 저희가 많은 <laughs> 세 가지의 주제로 밸런스 게임을 했는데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은 어떠셨는지 댓글에서도 많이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다 같이 안녕!